고객이 재구매율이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와우.
고객의 취향을 알아서 제대로 보여주지 않으면 고객이 헤매다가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가.
데이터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들어간 사람을 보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저는 아, 고객 경험으로부터 해시태그가 달려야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해시태그만 하면 외로운 섬이야.
진짜 중요한 건 고객이다. 그게, 그게 바로 빅데이터예요.
코로나 시대는 말하자면 뒤집으면 디지털 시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요즘에 뭐냐면 고객이 하도 빨리 움직이고 변하니까 이제 고객 경험을 연구하지 않으면 그 어떤 아무리 작은 사업체라 할지라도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다. 고객이 어디서 놀아요? 땅에서 안 놀고 다 온라인에서 <laughs> 놀잖아요. 그래서 고객의 흔적은 다 데이터로 남는다. 그 데이터, 그 빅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에 따라서 작은 스마트 스토어 하나를 운영하시더라도 성패가 갈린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열심히 책을 찾던 중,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데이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의 책 저자 윤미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진짜 나 죽기 전에 정말 마케팅 한번 제대로 배우고 싶어. 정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이 되게 매력 있는 것이고, 근데 마케팅도 어려운데 <laughs> 그다음에 빅데이터는 더 어려워.
네.
이게 뭐야? 빅데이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 거야? 빅데이터 어려워, 마케팅도 어려워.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개가 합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도대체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
<laughs> 사실은 제목에 저는 부제에 사실은 더 얘기하고 싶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네.
이게 제목은 빅데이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 거지만 실제 중요한 거는 고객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고객 경험을 혁신하는지가 결국은 마케팅의 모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빅데이터 활용에. 음. 네. 음. 네.
그런데 이 고객을 이해하려면 고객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하는, 뭘 구매하는지를 알아야 하잖아요.
아. 네. 어. 그렇죠.
그걸 알려줄 수 있는 게 바로 빅데이터인 거죠.
어.
우리가 매일 소셜 네트워크에서 남기는 글들, 그리고 포털 사이트에서 궁금해서 검색하는 글들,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에 들어갔을 때 검색하는 상품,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는 것들, 조회하는 것, 그게 다 사실은 빅데이터거든요.
오케이. 음. 네. 어. 네.
그래서 빅데이터를 다들 이제 기술적으로 생각하시니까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저는 아, 빅데이터는 온라인상에 고객이 남기는 흔적이다.
아. 네.
그 고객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툴은 그 사람이 내 쇼핑몰에 와서 뭐를 검색하고 뭐를 장바구니에 넣고 뭐를 샀는지, 그리고 산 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후기를 남겼는지가 결국은 그 사람을 알려주는 데이터가 되는 거죠.
음. 음. 아. 고객은 스스로 흔적을 남기고 가는데 우리가 그거에 관심이 없으면 고객 경험을 알 수가 버리는 거야.
네. 그냥 버리는 거고. 그죠?
근데 그걸 잘 관심을 갖고 그 데이터를 데이터를 잘 읽고 데이터가 하는 말을 잘 듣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전략을 짜고 마케팅할 수 있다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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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고객을 이해하는 수단인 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가장 잘 아는 curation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고객이 그렇게 검색하고 조회하고 장바구니 담고 구매했던 것들을 가지고 그 사람을 파악해서 아, 이 사람이 좋아하는 상품들, 카테고리들을 그 사람 화면에 계속 노출을 해주는 거거든요.
네네네. 어. 음, 음, 네, 네. 그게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 그런 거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만큼 사람들이 뭔가 생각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거를 계속 보여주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음, 말씀하신 대로, 음, 빅데이터라고 하는 것이 나한테, 우리 고객이 나한테 던지고 간 흔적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일반인들은 거기까지 가기 되게 어렵겠다, 그죠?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그럼 이, 여기 우리가 그래도 조금 더 빅데이터와 마케팅의 관계를 그냥 일반인의 입장에서 좀 더 더 어, 재밌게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네.
어, 아마존은 고객 불편 해소에 집착해서 고객 경험을 개선했고 스타벅스는 개인 맞춤형 고객 경험을 선사했다. 이게 뭐 어떤 얘기예요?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고객에 대한 두 가지 진실을 얘기를 했어요.
네.
첫 번째는 어, 불편한 고객 경험을 한 고객은 주변에 이제 수십, 수백 명의 사람들한테 자기의 불편함을 얘기할 거다.
음, 음, 네. 음, 얘기하지. 음, 그쵸.
이제 그건 모두 다 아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진실이 아마존의 혁신과 관련이 있는데 고객들이 어떤 도움도 필요하지 않은 상태가 사실 가장 좋은 고객 경험 상태다.
음,
그래서 고객이 물어보지 않고 굳이 찾지 않아도 고객이 원하는 거를 관심 있을 거를 계속 curation으로 보여준 거죠.
아, 아,
그래서 그 사람이 예를 들어 베이비 관련된 장난감을 샀다면 아, 이 사람은 아기가 있구나.
아, 음, 네네네.
아, 요 상품을 산 걸 보니까 몇 개월이구나.
음,
그러면 요런 것도 관심 있겠지 하고 의류도 보여주고 신발도 보여주고 책도 보여주고 하는 방식이 이제 아마존의 방식이에요.
음, 네네네. 아하, 네.
아마존이 상품 판매 사이트라고 생각했지 상품 정보 사이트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상품 정보 사이트로서의 역할도 하는 거죠.
안 했지.
그래서 그 검색 광고 시장에서 아마존의 엠에스가 지금 십이 퍼센트로 올라갔고요.
헉,
예. 그래서 구글이 이제 그 영역을 뺏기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기를 느끼고 있어요.
상품은 아마존 가서 검색하겠다.
네, 맞아요.
모든 데이터와 후기까지 거기 다 있는데 뭐하러 구글에서 검색하겠어.
네. 그렇죠. 구글에서 검색해도 아마존으로 넘어가거든요.
어, 넘어가지.
예, 예. 결국은.
아,
그러니까 아마존이 그걸 시작할 때는 광고를 바라고 한 건 아니었지만 고객들한테 가장 편리한 경험을 주기 위해서 한 혁신들이 지금 결국은 아마존의 수익을 올리는 창구가 됐고, 그리고 그게 고객들을 더 모으고 또 판매자를 모으고 이게 선순환이 되는 거죠.
이야. 데이터가 얼마나 쌓이겠어요. 더 정확해지겠다, 고객에 대한 경험을 관리하는 게.
네, 네. 맞아요. 네, 네.
음.
이거는 아마존 자체에 온라인에 이제 기록이 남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추천을 해준 거고, 예를 들어 스타벅스는 오프라인이잖아요.
음. 네. 그쵸.
그 데이터가 없잖아요. 스타벅스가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고객한테 my recipe 해가지고 말하게 했거든요.
네. 네.
나의 커피를 내가 직접 바리스타한테 얘기하게 한 거죠.
아. 아.
주문을 하면서.
네.
그래서 저는 라떼 주시는데 저지방 우유로 해주시고요.
어.
샷 추가해 주세요 하면 그게 개인화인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스타벅스가 데이터를 갖고 있지는 않았지만 고객한테 최고의 경험을 준 거는 고객이 주문을 하는 순간에 자기 입으로 말하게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기 입으로 자기 개인화를 세팅하게 해버렸구나.
그죠? 그쵸. 세팅했고, 그러니까 나중에 스마트 오더 이제 그 앱을 개발을 했을 때 내 메뉴를 거기다 입력하게 했잖아요.
음. 네네네, 맞아요.
그 오프라인 방식을 그대로 이제 앱으로 가지고 온 거죠.
아. 그렇죠.
예.
아, 그 앱을 썼다는 순간은 온라인 데이터가 남았네.
그렇죠. 그렇죠.
어마어마하겠다.
지금부터는 이제 그것뿐 아니라 이제 그 사람이 어느 시즌에는 또 뭘 사고 또 굿즈를 많이 사는지 한 번에 몇 장을 사는지 이런 데이터까지도 이제 다 남기 시작하는 거죠.
음. <clears throat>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기업들은 스타벅스 예를 들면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그때부터 개인화된 마케팅을 한다는 거죠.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마존은 엄두를 못 내지만 스타벅스 얘기를 들으니까 쉽네요.
굉장히 쉽잖아요. 예.
오프라인에서도 데이터를 모으는 노력을 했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데이터라는 거는 기업의 규모나 아니면 온라인의 기술의 발전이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의 관심사에 내가 초점을 맞춰서 얼마나 이 고객한테 맞춤형으로 해주고 싶은지에 대한 노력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그렇지. 음, 아,
미국의 스티치픽스 사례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고객이 자기 스타일을 사전에 온라인에서 세팅하면 자켓이나 뭐 원피스를 살 때 그 고객의 스타일에 맞는 거를 보내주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나는 굉장히 여성스러운 거, 아니면 나는 엘레강스한 거, 나는 굉장히 오피스로 좋아한다.
음, 네, 네,
그러면 그 취향에 맞는 거를 에이아이가 고른 다음에 스타일리스트가, 사람인 스타일리스트가 다시 최종 선택해서 보내거든요.
음, 네, 어,
근데 그래도 그 고객 입장에서는 다 마음에 들 수도 있지만 하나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아, 음, 그쵸.
근데 이제 하나 두 개가 마음에 들어서 사면 이 스티치픽스는 아, 어떤 걸 고르고 어떤 걸 고르지 않았는지도 다시 또 데이터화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스티치픽스가 지금 뭐 작년 말 기준으로 삼백육십오만의 이제 고객을 가지고 있는데 구십 일 이내에 고객이 재구매율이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와우.
이거 엄청난 거죠.
엄청나네.
그만큼 고객들이 이제 자기 스타일을 알아서 골라주고 그거를 자기가 입어본 다음에 어쨌든 마음에 들고 또 계속해서 그 알고리즘이 좋아지고 구매하는 건수가 점점 늘어나는 거죠.
음. 네, 네. 어. 네. 그쵸. 아.
오프라인 점포는 사실 이렇게 물건이 진열대에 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고르기가 쉽거든요.
그쵸.
근데 온라인은 진열대가 없잖아요.
음. 없죠.
그게 이제 장점으로는 수백만 개의 아이템을 그 안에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내가 원하는 거를 찾기가 너무 어렵죠.
음. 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아이템이 많고 그 취급하는 상품 수가 많을수록 고객의 취향을 알아서 제대로 보여주지 않으면 고객이 헤매다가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가. 만약에 넷플릭스가 그 알고리즘 추천을 안 했잖아요.
네.
당신이 좋아할 것 같은 영화를 안 했으면 들어가서 이거 볼까 저거 볼까 한 시간 헤매다 도로 나왔을 거야, 그냥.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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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지 이걸 하죠.
그러니까. 어.
근데 넷플릭스는 참 영리하게 가족 간에도 개인화를 할 수 있게 그 계정을 다 따로따로 만들게 해주잖아요.
아, 다 따로 해놨죠.
그러니까 참 연구를 많이 하는 데 같아요, 넷플릭스는.
음. 그러니까 넷플릭스나 아마존 같은 데는 진짜 기술이 발달한 게 아니라 사람을 읽는 기술이 발달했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책을 쓴 이유가 데이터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들어간 사람을 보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음, 저는
진짜 중요한 건 고객이다. 우리나라에 빅데이터 성공 사례가 별로 없어요.
고객과 연결되지 않는 데이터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요. 고객의 흔적이라는 걸 먼저 확실히 하고 그 목적에 맞는 고객의 데이터를 목적에 맞는 방식으로 활용해야 된다고 이제 책에서 계속 얘기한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음, 네. 그렇죠. 음, 네, 어, 아, 네.
예를 들어 일 인 기업 하시는 분들이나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이나, 그죠.
요즘 또 해시태그 너무 중요하잖아요.
인스타 해시태그를 달 때 이제 그걸 생각하시는 분의 해시태그는 다르죠.
어. 아, 그렇죠.
남들이 이걸 어떻게 검색해서 올까를 생각해서 다시는 분이 있고,
아, 그러니까 고객 경험으로부터 해시태그가 달려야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해시태그만 하면 외로운 섬이야.
그게, 그게 바로 빅데이터예요.
빅데이터 그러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이거를 정말 내 사업이나 실생활에 가지고 와서 그거를 이제 작게 내가 고객과 연결하고 거기서 마케팅으로 응용하다 보니까 작은 데이터도 되게 큰 의미로 살아 그 다가오겠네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
맞아요.
음.
제가 요번에 책을 쓰고서 느낀 게 오히려 그 일반인 분들이나 작은 스마트 스토어 같은 일 인 기업가 하시는 분들이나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보고 더 많이 깨달으시고, 아, 어떻게 무슨 말하는지 알겠다.
네. 음. 네. 아. 네. 아.
내가 어떻게 써야 될지 이제 좀 공부가 됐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아. 우리나라에 정말 이 데이터를 이용한 그 고객 경험을 혁신시키면서 좀 더 우리의 그 산업 모든 분야가 아, 좀 더 선진적인 마케팅으로 고객과 함께 성장할 수 있게 그 많이 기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이 책을 쓴다는 게 개인의 가치를 사회의 가치로 환원하는 과정이거든요.
네, 네.
아마 저처럼 잘 만났어 이 책, 어우, 나 운 좋았어, 이런 생각을 반드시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음, 이 책의 제목을 알아맞추는, 여러분 늘 즐기시잖아요, 이 시간을. 어, 네 개 중에 하나를 맞추는 게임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 어, 빅브라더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 이.
이. 빅시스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
삼. 빅마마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 사.
사. 빅데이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
네, 어렵습니다. 과연 무엇일까? 빅브라더냐, 빅시스터냐, 빅마마냐, 빅데이터냐. <laughs> 여러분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께 어, 우리 윤미정 저자님이 쓰신 이 책을 열 권을 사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몇 살이 되어도 고민하는 것은 좋은 거야. 고민한다는 것은 생각한다는 뜻이니까. 고민을 하니까 우리는 스스로를 찾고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거야.
텀블러 쓰기, 대중교통 타기, 불 끄고 나가기.
저는 정말 열정 하나로 꾸준하게 살아온 사람입니다.